안녕하세요. 현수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TR ETF가 사라진 시대에 ETN이 대안이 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국내 상장된 S&P 500이나 나스닥 ETF는 TR ETF가 최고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장 배당금은 받지 않고 모두 재투자하려는 사람에게 가장 저렴하게 그리고 가장 편리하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었죠. 그러나 2025년 기획재정부에서는 TR ETF는 조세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TR 방식 운용을 금지합니다. 국내 증시 활성화를 위해서 국내 주식 TR ETF는 예외로 인정해주기로 했지만요. TR ETF는 정부가 공인한 공식 꿀통이었던 겁니다. 이미 TR ETF가 없어져 버린 이 시대에 TR ETN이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ETN에 대해 알아보고 TR ETN이 TR ETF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ETF는 이제 많이 익숙한 용어가 되었습니다. 펀드를 상장시켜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거죠. 펀드가 좋긴 한데 사고 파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상장시켜서 주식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게 해서 편하게 거래하게 만든 상품입니다. ETN은 Exchange Traded Note의 줄임말로 상장 지수 증권이라고 합니다. ETF의 F는 펀드로 펀드를 뜻하고 ETN의 N은 노트로 증권을 뜻하는 거죠. 여기까지는 쉽죠. 결국 간단하게 말하면 증권사가 발행한 채권이 ETN입니다. 채권도 익숙하지 않은 분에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채권은 돈을 빌려주고 받는 차용증 같은 겁니다. A가 B에게 1억 원을 빌려주고 B는 A에게 3년 뒤에 원금 1억에 이자 3%를 붙여서 돌려주겠다는 차용증을 써주는데 이 차용증이 바로 채권이라고 보면 간단합니다. 삼성 나스닥 100 TR ETN, 이런 이름의 ETN을 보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삼성증권에서 발행한 채권으로 이 ETN을 사면, 그러니까 삼성증권에게 돈을 빌려주면 삼성증권이 10년 뒤에 돈을 갚아줄 건데 나스닥 100 지수가 변한 만큼 이자를 주거나 아니면 돈을 깎아서 돌려주겠다는 걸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여기서 ETF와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ETF는 펀드니까 증권사가 망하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코덱스 나스닥 ETF는 코덱스를 운용하는 삼성자산운용이 파산해도 투자자의 자산은 그대로입니다. 펀드에 들어간 돈을 삼성자산운용이 보관하는 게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 보관하고 삼성자산운용은 말 그대로 운용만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ETN은 발행한 증권사가 망하면 돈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삼성증권에게 10,000원 빌려줬는데 삼성증권이 망하면 돈을 못 돌려받겠죠? 조금 고상하게 표현하면 ETN은 신용 위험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차이는 만기가 있습니다. 돈을 빌려줬으니 언제까지 갚아야 한다는 기한이 정해져 있겠죠. ETN이 만기가 되면 최초에 정한 만큼 계산해서 돈으로 줍니다. 그 외의 차이점은 펀드에 비해 제한이 적습니다. 펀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제한이 있어서 주식이라면 종목도 10개 이상을 담아야 한다거나 기초자산을 아무거나 편입할 수 없지만 ETN의 경우는 증권사 재량으로 다양한 상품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원유 같은 경우에는 ETF 레버리지 상품이 없는데 ETN은 위아래로 모두 2배 레버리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ETN은 추적 오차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추적 오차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추적 오차는 기초지수와 NAV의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 100 ETF가 있다고 해보죠. 나스닥 100 ETF니까 기초지수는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NAV는 펀드의 기준가로 실제 펀드의 가치라고 보면 됩니다. 펀드의 경우는 나스닥 100의 종목을 실제로 가지고 운용을 해야 합니다. 나스닥 100이 1% 오르면 펀드도 1% 올라야 하니까요. 그런데 운용하다 보면 약간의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운용비용, 거래비용, 배당금, 환율 등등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펀드가 기초지수를 100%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운용을 잘하는 운용사라면 추적 오차를 최대한 낮게 유지합니다. ETF를 고를 때 추적 오차를 비교하는 이유죠. ETN의 경우는 추적 오차가 없습니다. ETN 운용하는 사람들이 ETF 운용하는 사람보다 우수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 ETN은 그냥 기초지수의 변동만큼 돈을 돌려주기로 약속한 상품이라서 그렇습니다. 나스닥 100 ETN이라고 해서 나스닥 100 종목을 복제해서 운용할 필요가 없고 그 돈으로 뭐라든 만기 때 나스닥 100 기초지수 변동만큼 돈만 돌려주면 되니까요. 다만 괴리율은 ETF와 ETN 둘 다 있습니다. 괴리율은 NAV와 실제 가격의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NAV가 10,000원인데 거래는 11,000원에 되고 있을 수도 있죠. 이런 경우 괴리율이 10%인 거고 괴리율이 큰 종목은 매매할 때 주의를 해야 됩니다. 내가 괴리율이 큰 이유를 알고 있고 그래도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만 매매하세요. 여기까지 ETN에 대해서 들었다면 이제 이 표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ETN의 경우는 기초지수가 최소 5종목, 해외는 3종목만 해도 괜찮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발행 주체도 ETN은 증권회사인 거고 신용위험이 있다. 이것은 증권회사가 망하면 ETN의 경우는 돈을 돌려받을 수 없다는 내용이죠. 만기가 1년 이상 20년 이내로 있다는 것이 ETN의 특징이고 LP의 평가 기준이 강해서 LP들이 호가를 그래도 촘촘하게 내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ETF와 비교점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TR ETF는 안 되는데 TR ETN은 되는 이유를 알겠죠? TR ETF는 실제 종목으로 운용을 해야 하고 배당금을 받았으면 그걸 분배해야 된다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배당금을 가격에 녹일 수 없는 겁니다. TR ETN은 실제 종목으로 운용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제한이 적습니다. 만기 때 투자자한테 약속한 돈, 여기서는 기초지수 수익률과 배당을 합친 금액만 돌려주면 문제가 없습니다. 삼성 나스닥 100 TR ETN을 한번 직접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기초지수는 나스닥 100 토탈 리턴을 사용하고 ETF의 NAV에 해당하는 것이 지표가치 IV입니다. 괴리율은 지표 가치와 실제 가격의 차이라고 했죠. 가격이 실제 지표 가격 가치보다 0.11% 높다는 뜻입니다. 최종 거래일은 2034년 5월 16일로 이날이 만기여서 이날이 되면 이 ETN은 상장 폐지가 되고 기초지수의 변동에 따라 정해진 금액을 돌려줍니다. 문제는 제 비용인데 0.8%로 ETF 대비 상당히 비용이 높아 보입니다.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는 0.0062%로 거의 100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다만 여러 가지 추가 비용이 있기 때문에 나스닥 100 ETF의 실제 부담 비용률은 0.1570%입니다. 그래도 4배 이상의 비용 차이가 있습니다. TR ETN이라서 배당 소득세를 과세 이연시킬 수 있지만 나스닥의 경우 배당률도 높지 않기 때문에 TR ETN의 높은 비용을 내면서까지 굳이 TR로 투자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100이 연 성장률 10%, 연 배당률 3%로 가정하겠습니다. ETF의 경우 배당에서 15.4%를 떼고 재투자하는 것으로 하고 ETN은 배당 소득세 없이 전액을 재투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반적인 ETF와 TR ETN의 차이를 볼 수 있겠죠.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년 후에 총 금액은 ETF의 최종 금액은 2,883만 원, ETN의 최종 금액은 약 2,800만 원이 됩니다. 실제 어떤 식으로 계산을 했는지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들어와 주세요. 어쨌든 위와 같이 10% 성장과 3% 배당을 가정하고 ETF의 연평균 복리 수익률은 세금과 보수를 모두 반영할 때 약 12.37%가 됩니다. ETN의 경우는 세금은 원래 없으니까 보수를 미반영하면 연평균 복리 13%가 됩니다. 따라서 ETN의 보수가 0.63% 이하가 된다면 ETF 대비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ISA나 연금 같은 절세계좌에서 투자한다면 ETF의 경우에도 배당 소득세의 일정 부분이 크레딧으로 적립되기 때문에 사실은 따라잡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참고로 ETN의 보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ETN은 상품 설명서에 나오는 보수만 받아가고 숨겨진 기타 비용 같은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타 비용이 비싼 ETF보다 실제 비교해보면 오히려 더 저렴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나스닥 100 TR ETN은 아직 운용 보수가 비싸서 장기 투자할 경우 메리트가 떨어집니다. 귀찮더라도 배당금 받아서 손으로 재투자하는 게 좋겠네요. 다른 상품에 투자하고 싶다면 ETN밖에 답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유 레버리지 같은 거죠. 그렇지만 투자하기 전에 ETN에 대해서 반드시 잘 공부해보고 투자하세요. 당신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